안녕하세요. 마이너스녀입니다. 오늘 11월 마이너스 결산해보려고 해요. 일단 지출은 크게 두 가지, 고정비와 생활비로 나눴습니다. 고정비는 대출이자와 정기 지출로 나눴고요. 이자는 주택담보대출이자와 마이너스 통장 이자가 있고, 정기 고정비로는 아버지 병원비, 교통비, 통신비, 기숙사비, 보험비, 경조사비 등등이 있습니다. 생활비로는 식비와 옷 사는 비용이 있어요. 저는 한 달에 35만 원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외해야 할 지출이 있는데요. 주택담보대출은 현재 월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내고 있어서 제외시켰고, 마이너스 통장 이자도 어차피 마이너스 통장에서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출은 제외하였습니다. 그래서 11월 월 수익에서 고정비와 생활비를 제외하고 남은 돈은 300만 원입니다. 그럼 이 300만 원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모조리 마이너스 상환하기. 두 번째, 일부 상환하고 남은 금액은 투자하기인데요. 전 지금까지 첫 번째 방법을 했는데 이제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해보려고 해요. 300만 원 중 200만 원은 마이너스 통장을 상환하고 나머지 100만 원은 해외 주식인 S&P 500을 투자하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제 마이너스 통장 이자는 1년 5%예요. 근데 S&P 500은 1년 수익률이 작년 기준으로는 13. 몇 퍼센트더라고요. 뭐 매년 다르겠지만 평균 7%라고 하네요. 그래서 마통 이자보다는 높으니까 그 돈으로 해외 주식을 일단 넣어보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구독자님 분께서 좀 추천도 해주시고요. 그래서 해외 주식은 처음 해봐서 일단 투자 비율은 3분의 1 정도로 했고 비율은 차차 정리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옳은 결정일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결산을 정리드리자면 10월 달에는 마이너스 7,400만 원이고 저번 달부터 해외 주식을 시작해서 100만 원이 해외 주식 잔고에 있어요. 그래서 이번 11월 달에는 200만 원을 마이너스 통장에서 갚고 해외 주식은 내일 월요일에 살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 통장 잔고 상황은 짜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생활비 35만 원으로 사는 저희 이번 주 지출 루틴 보여드릴게요. 평일 아침이에요. 저는 새벽 6시에 출근을 해서 먼저 편의점을 들려요. 회사에서 먹을 간식 사야 돼서요. 그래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무조건 1+1 뭐가 있는지 봅니다. 부끄럽지만 GS25 1+1 그주 행사 상품은 좀 외우고 있는 편입니다. 젤리도 사고 뭐 과자도 사고 그리고 아몬드 브리즈 좋아하는데 얘는 행사 안에서 좀 신기한 1+1 하는 아몬드 브리즈도 거의 자주 사 먹어요. 회사 셔틀을 타고 회사에 갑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는 아침에 회사 탕비실에 가서 무료 음료를 제조합니다. 저는 이게 가장 좋은 복지인 것 같아요. 평일 점심인데요. 회사에서 밥을 줘서 점심에는 따로 돈을 쓰지 않아도 돼요. 근데 사실 점심에 돈이 가장 많이 나가요. 저는 회사 밥을 잘 먹는 편인데 회사 선배들은 회사 밥을 별로 안 좋아해서 매번 누구누구씨 나가서 먹어요 이러는데 회사 생활 해야 되니까 매번 거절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따라가곤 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또 3일을 나가서 먹었습니다. 매번 선배들한테 얻어먹을 수는 없어서 간혹 제가 살 때도 있고 선배가 밥을 사주시면 제가 커피를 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커피를 제가 한번 샀습니다. 또 회사 칫솔이 다 닳아서 1+1 칫솔 샀고요. 그리고 회사에서 다른 부서에 부탁할 일 있으면 저는 좀 커피 같은 거 사곤 해서 또 편의점에 갔습니다. 1+1 커피 없어서 2+1 커피 샀어요. 이렇게 회사에서 은근 돈 나갈 때가 많아서 저녁은 무조건 집밥을 먹어요. 이번 주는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집밥 해먹었는데 알배추 먹어서 알배추 쌈 먹었고요. 다음 날에는 알배추 전 해먹었어요. 그리고 라면도 해먹었고, 근데 또 돈을 안 쓴 건 아니에요. 이번 주 첫눈 왔을 때 도넛에 타코야끼 팔아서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할인점 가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오랜만에 가봤는데 새로운 아이스크림 엄청 많더라고요. 나머지 이틀은 다 저녁 회식이었어요. 회식 좋은 점, 공짜로 맛있는 거 먹는다. 싫은 점, 술 많이 먹어야 된다. 직장인분들도 공감하시죠? 회식이 뭔가 좋은데 싫은 느낌? 그리고 저녁을 먹은 후에는 도서관 가서 공부합니다. 카페 가고 싶지만 카페 비용이 있으니까 그냥 맹물 사서 도서관으로 가요. 원래는 공부 안 하는데 연말이고 인사고과 시즌이어서 외국어 공부하러 갑니다. 주말 루틴. 저는 너무 단촐해요. 주말 아침은 바로 스타벅스 갑니다. 왜냐하면 제 기프티콘 중에 가장 많은 게 스벅이거든요. 돈 안 들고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다이어리도 쓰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화장품이 떨어져서 다이소 갔어요. 아이라이너나 아이브로우는 3,000원짜리도 진짜 잘 그려져서 여러분들도 써보세요. 그리고 클렌징 폼은 올영에서 사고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치킨이 너무 땡겨서 아껴뒀던 BHC 기프티콘 꺼냈습니다. 토요일 날 먹고 남은 건 또 일요일 밥으로 해결했어요. 알뜰하죠? 이번 주 총 지출은 다음 주 연말 시즌이다 보니까 회식이 줄줄이 잡혀있어요. 다음 주 지출도 열심히 줄여볼게요. 연말에 좀 35만원 좀 빡세긴 하네요. 여러분들도 한 달 생활비 얼마 쓰시나요?